화려함 뒤에 숨겨진 추악한 진실. 범죄 연예인 오토킬이라. 화면 속에서 반짝이는 조명과 수많은 스포트라이트 아래 우리는 연예인들을 동경의 시선으로 바라봅니다. 그들의 탁월한 재능, 빛나는 외모, 그리고 무엇보다도 남다른 오라는 우리에게 대리 만족과 즐거움을 안겨주죠. 그러나 그러한 화려함 뒤에는 때로 믿을 수 없는 진실이 숨어있기도 합니다. 팬들의 무조건적인 지지와 사랑을 뒤로 한 채 범죄 행각으로 대중에게 커다란 배신감을 준 연예인들이 있습니다. 도대체 이유, 왜? 그들은 잘나가던 경력과 대중의 사랑을 스스로 걷어차버린 것일까요? 지금부터 팬의 시선에서 그 논란과 파장을 깊이 있게 분석해보겠습니다. 신은경, 재능과 논란의 기묘한 공존. 신은경이라는 이름을 들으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은 탁월한 연기력과 한 시대를 풍미한 영화, 드라마 속 그녀의 강렬한 모습일 것입니다. 한때는 스크린을 압도하는 카리스마로 관객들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나 사생활에서 터져나온 숱한 논란은 그녀의 이미지를 순식간에 추락시켰습니다. 팬의 입장에서 바라보면 어떤 사정이 있었을까? 하고 일단 이해하려는 시도를 하게 됩니다. 아무리 스타라고 해도 인간이기에 실수를 할 수도 있다고 생각하죠. 하지만 신은경의 문제는 단지 한 번의 실수에서 그치지 않았다는 점이 큽니다. 1996년 무면허 음주운전 사고로 사회적 공분을 샀고 이후에도 백화점 외상 사건, 로드쇼 외상 대금 미지급 등 여러 논란이 연이어 터져 나왔습니다. 연예인이라는 특권적 지위를 악용해 반복적으로 문제를 일으켰다는 의혹이 대두되었을 때 팬들은 두 가지 반응으로 나뉘었습니다. 첫째, 여전히 그녀가 과거에 보여준 연기력과 아우라에 매료되어 그럴 리 없다라는 옹호를 펼치는 쪽이 있었고, 둘째, 그녀의 도덕적 해이가 생각보다 심각하다는 사실에 실망한 채 돌아서는 쪽이 있었습니다. 결국 대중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녀를 보며 더 이상 대단한 배우가 아닌 문제적 논란 연예인으로 기억하기 시작했습니다. 일련의 사건에 대한 신은경의 태도가 충분히 책임감 있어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죠. 사과나 변명 대신 은근슬쩍 활동을 재개하거나 책임 소재를 불분명하게 만드는 인터뷰 등은 팬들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습니다. 차주혁? 끝나지 않는 범죄의 연속. 아이돌 그룹 남자 이야기에서 활약했던 차주혁은 끊임없는 범죄와 마약 스캔들로 연예계에서 완전히 퇴출당했습니다. 팬들은 그를 여러 매력을 가진 뮤지션으로 기억하려 했지만 현실은 음주운전, 폭행, 마약 투약 등 끝나지 않는 범죄 행각의 연속이었습니다.
팬덤이 느끼는 충격은 점차 커졌습니다. 일부 팬들은 한두 번이라면 실수로 볼 수도 있지만 지속적으로 반복되는 행동은 본인의 인성과도 연결되는 게 아니냐라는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특히 그가 징역형을 살고 나서도 다시 마약에 손댔다는 사실은 팬들의 믿음을 완전히 산산조각 냈습니다. 그렇다면 왜 차주혁은 자신의 잘못을 바로 잡지 못했을까요? 인간적으로 보자면 마약 중독은 단순한 의지의 문제가 아닌 치료와 재활이 필요한 병적 상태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출소한 지 얼마 안 돼 또다시 범죄를 저지른 것은 스스로 재활할 의지가 없었다는 인상을 강하게 줬습니다. 게다가 고급 골프, 슈퍼카, 해외여행 등 호화로운 생활 모습은 뉘우침과는 거리가 멀어 보였습니다. 결국 팬들은 어느 순간부터 그를 이해해야 할 대상이라기보다는 더 이상 다가가기 힘든 범죄자로 간주하게 됐습니다. 한때 차주혁이 보여주던 무대 위의 열정은 그가 저지른 수많은 불법 행위 앞에서 점점 빛을 잃어갔고 논란은 오랫동안 팬들의 마음에 씻을 수 없는 상처로 남았습니다. 오지호? 팬들이 기억하지 못하는 아픔의 그림자. 환상의 커플 등 인기 드라마로 인기를 끌었던 배우 오지호. 어쩌면 그는 팬들에게 여전히 멋지고 로맨틱한 주연 배우로 기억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는 과거 연인 안나의 극단적 선택이라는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이유를 알고 싶어 했습니다. 왜 그녀가 극단적인 결심을 하게 되었을까? 언론에 알려진 바에 따르면 안나는 오지호가 무명 시절부터 물심양면으로 지원해온 사람으로 그가 잘 나가게 되자 오히려 외면받았다는 것이죠. 이 이야기는 당시 대중에게 아무리 스타가 되어도 그렇지 이건 너무 잔인한 배신 아니냐라는 울분을 터뜨리게 했습니다. 물론 사건의 세부적 전말을 모두 알 수는 없습니다. 팬들도 한편으로는 연예인도 사생활이 있고 이별은 어느 누구에게든 일어날 수 있는 일 아닌가? 라고 반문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왜? 오지호가 과거부터 받았던 사랑을 배신하고 떠났다는 소문이 점점 기정사실화되었을까? 그리고 극단적 선택 이후에도 그가 장례식장의 모습을 나타내지 않았다는 점이 대중의 비난을 피할 길을 막아버렸죠. 팬들에게 있어 가장 큰 상처는 그동안 바르고 신선한 이미지였던 배우가 그저 한낱 이기적인 사람처럼 보였다는 데 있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이별을 겪을 수 있지만 함께 살아온 시간과 도움을 무시한 채 일방적으로 떠나간다면 그것은 단지 이별이 아니라 인격적 모독으로 받아들여질 수 있습니다. 오지호 역시 시간이 흐르면서 활동을 재개했지만 그 사건의 여파는 쉽사리 지워지지 않았습니다.
고영우? 미성년자 관련 범죄의 무거운 그림자. 한때 예능 프로그램에서 친근함과 유쾌함으로 사랑받았던 룰라 출신의 고영우. 그러나 미성년자 관련 범죄로 실형을 선고받고 전자발찌 부착 명령까지 받음으로써 연예계 복귀는 사실상 불가능해지고 말았습니다. 팬의 시선에서 이 상황을 바라보면 왜 그가 이런 끔찍한 범죄에 연루되었을까 하는 근본적인 의문이 생깁니다. 단순한 방황이나 실수로 볼 수 없는 심각한 범죄라는 점이 문제죠. 팬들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다라는 반응과 함께 한때 받았던 즐거움마저 부정당하는 듯한 배신감을 느꼈습니다. 특히 청소년들을 아끼고 지켜줘야 하는 공인의 입장에서 미성년자 성범죄는 결코 용서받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인지 그가 출소 후 조용히 유튜브 채널을 개설했을 때 팬들의 반응은 더욱 차가웠습니다. 반성을 했다면 대중의 시선이 아닌 피해자와 사회에 대한 사죄가 먼저 아닌가? 라는 비판이 압도적이었던 것이죠. 이러한 사회적 파장은 결국 연예인의 본질은 공인의 성격이 강하다는 사실을 다시금 상기시킵니다. 즉, 일반인보다 더욱 높은 도덕 기준을 요구받는 위치에 있으므로 어린 팬들에게 부정적 영향이나 상처를 줄 수 있는 범죄는 결국 돌이킬 수 없는 파국을 맞이한다는 것입니다. 조형기? 국민 예능인에서 끔찍한 가해자로. 마지막으로 살펴볼 인물은 한때 국민 MC 혹은 국민 예능인으로 불렸던 조형기입니다. 1991년 만취 상태에서 사고를 내고 피해자를 구하기는커녕 시신을 유기한 충격적인 사건이 드러나면서 그는 회복하기 어려운 치명적 이미지를 얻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당시에는 인터넷이 발달하지 않아 이 사건이 대중에게 제대로 각인되지 않았습니다. 그는 불과 2년도 채 되지 않아 가석방으로 풀려났고 이후 예능 프로그램에 복귀하며 또 한 번의 전성기를 누렸습니다. 이후 인터넷과 SNS가 발달하면서 과거의 충격적인 시신 유기 이야기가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을 때 팬들은 이유, 왜? 이런 끔찍한 일을 저지른 사람이 방송에 얼굴을 내밀었단 말인가? 라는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조형기가 오랜 기간 다양한 방송에 출연하며 쌓아온 친근함이 하루아침에 산산조각이 난 것이죠. 팬들의 실망과 배신감은 어마어마했습니다. 대체 어떻게 저런 사건이 묻힐 수 있었나? 왜 사법부는 이렇게 가벼운 처벌을 내렸나? 라는 논란까지 일었죠. 결국 조형기는 방송에서 자취를 감추었고 이제 대중은 그의 이름을 놀라운 사건의 주인공으로서만 기억하게 되었습니다.
결론. 팬들의 애정, 쉽게 얻어지는 만큼 쉽게 사라지지 않는다. 위 5 연예인의 사례는 단지 화려한 스타의 몰락 정도로만 해석하기에는 너무나 복잡하고 심각한 문제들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들을 지지하며 인생의 기쁨과 위로를 얻습니다. 그러나 연예인이 법을 어기고 피해자들에게 씻기 힘든 상처를 입히고 반복적으로 잘못을 저지른다면 그 애정은 배신감으로 뒤바뀌게 마련입니다. 이유, 왜? 라고 묻는 것은 단순한 호기심이 아닙니다. 팬들은 그들의 아이콘과도 같은 연예인이 왜 이런 일을 저질렀고 어떻게 이렇게 심각한 상황에까지 이르렀는지를 알고 싶어 합니다. 동시에 그들이 과연 진정으로 반성하고 있는지, 다시는 이런 잘못을 저지르지 않겠다는 결심이 있는지 등을 지켜보고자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팬들의 마음은 점차 등을 돌릴 수밖에 없습니다. 끝으로 우리의 사랑을 받는 연예인들이 스스로를 성찰하고 주변 사람들에게 끼친 피해를 진심으로 배상하는 자세를 갖출 수 있기를 바랍니다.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지만 그 실수를 덮고 넘어가려는 태도는 결코 팬들의 마음을 되돌리지 못합니다. 이유, 왜? 라는 물음에는 분명한 답변이 필요합니다. 다음에는 우리가 이런 이야기를 듣는 대신 진솔한 반성과 변화를 통해 회복된 모습을 보게 되길 바라는 마음입니다. 팬들은 연예인을 미워하면서도 동시에 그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고 싶어 할 수도 있으니까요. 그러나 범죄의 심각성과 피해자들이 받은 상처를 생각하면 그 기회는 결코 함부로 주어질 수 없습니다. 화려함 뒤에 감춰진 추악함을 애써 외면하기보다는 사실을 직시하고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려는 진정한 노력이 필요할 것입니다. 이상으로 이유, 왜? 화려함 뒤에 숨겨진 추악한 진실. 범죄 연예인 오토키리라에 대한 팬의 시선에서의 논리적, 심리적 분석을 마치겠습니다. 우리가 무조건 연예인을 공격하거나 또 한편으론 맹목적으로 옹호하기보다는 사건의 진실과 그 배경, 피해자의 목소리, 그리고 연예인의 태도까지 전부 살펴봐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진실은 숨길 수 없으며 팬의 사랑 또한 함부로 배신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다시금 깨닫게 됩니다. 감사합니다.